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4년 11월 기준으로 한국에서 가장 많이 팔린 그래픽카드 top5를 알아보겠습니다. 그래픽카드는 게임, 작업, 크리에이티브 작업 모두의 중요한 요소인데요. 과연 어떤 카드들이 지금 뜨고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5위는 AMD의 RX 7600입니다. 이 그래픽카드는 full HD 해상도에서 뛰어난 성능을 제공하며 가격 대비 가성비가 정말 좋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게임 스트리밍과 일상적인 게임에 적합한 성능을 갖추고 있죠. full HD 해상도에서 프레임을 놓치지 않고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하며 예산을 고려하는 많은 게이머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RX 7600은 AMD의 최신 RDNA 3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하고 있어 성능과 효율을 잘 맞춘 카드입니다. 특히 AMD Fidelity FX Super Resolution 기능을 지원해 성능 저하 없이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 카드의 가격대가 매우 합리적이기 때문에 예산을 중요시하는 유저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4위는 바로 RTX 4080 슈퍼입니다. 엔비디아 최신 슈퍼 시리즈로 4K gaming에 최적화된 성능을 자랑합니다. 특히 RTX 4080 슈퍼는 ray tracing과 DLSS 3.0 지원으로 사실감 넘치는 그래픽을 제공합니다. 최신 triple 게임에서는 압도적인 성능을 보여주며 하이엔드 PC 사용자들에게는 필수적인 선택이죠. RTX 4080 슈퍼는 엔비디아 에이더 러블레이스 아키텍처를 사용하여 이전 모델에 비해 성능과 효율을 대폭 개선한 모델입니다. 특히 DLSS 3.0은 프레임을 증대시키고 ray tracing 성능을 더욱 강화하여 4K 게임을 높은 프레임률로 즐길 수 있습니다. 영상 제작자와 4K 콘텐츠 소비를 중시하는 유저들에겐 최적의 선택입니다. 3위는 RTX 4070 슈퍼입니다. 이 그래픽카드는 가성비 하이엔드 옵션으로 QHD와 4K 게임 환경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성능을 제공하는 카드입니다. RTX 4070 슈퍼는 DLSS 3.0 기술을 통해 더욱 부드러운 게임 환경을 제공하고 전력 효율성도 탁월하여 장시간 게임 플레이에도 안정성을 자랑합니다. RTX 4080 슈퍼는 RTX 4070 Ti 슈퍼와 RTX 4060 Ti의 중간 성능을 갖춘 모델로 가격 대비 성능에서 매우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가격이 비교적 합리적이며 QHD와 4K 게임에서도 충분히 좋은 성능을 발휘합니다. 2위는 RTX 4060 Ti입니다. 이 그래픽카드는 FHD gaming에서 놀라운 성능을 자랑하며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선택으로 많은 게이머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RTX 4060 Ti는 DLSS 3.0과 최신 ray tracing 기술을 통해 뛰어난 시각적 효과를 제공하면서도 전력 효율성이 뛰어난 카드입니다. RTX 4060 Ti는 가격 대비 성능이 매우 우수한 모델로 주로 FHD 해상도 풀옵션에서 게임을 즐기는 사용자에게 적합합니다. 이 카드는 엔비디아 DLSS 기술을 사용해 성능을 높이고 ray tracing을 지원해 실감나는 그래픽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That was some slow reaction time. I mean, Sova lost three whole teammates before even thinking about turning around. So many players game with music on these
대망의 1위는 바로 RTX 4060. 뛰어난 전력 효율성과 가격 대비 성능으로 한국 시장을 평정한 그래픽 카드입니다.
RTX 4060은 FHD 게임에서 뛰어난 성능을 제공하며 전력 소비가 낮고 게임 성능이 매우 우수하여 예산을 고려하는 게이머들 사이에서 꾸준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RTX 4060은 FHD 해상도에서 최고의 성능을 발휘하며 가격과 성능의 밸런스가 완벽한 카드입니다. 최신 DLSS 3.0과 ray tracing 기술을 통해 성능을 최적화하고 전력 효율성 또한 뛰어나 게임을 장시간 즐겨도 안정적입니다. 여러분, 오늘 소개한 2024년 11월 한국에서 가장 많이 팔린 그래픽카드 TOP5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은 어떤 그래픽카드를 선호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